제가 어저께 콜드콜로 3시간 동안 한 10여 명 정도의 인터뷰를 하고 한 7분 정도의 현장 인터뷰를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현장에 갔는데요. 아침 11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붕어빵이나 와플을 구워서 파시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사전에 그냥 음식점이라고 했기에 일반 음식점인지 알았지만 아파트 앞에서 한 10여 년 정도 한자리에서 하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그분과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종교인들이 아침에 선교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단지를 받고 음식 대표님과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대표님이 바로 종교인이고 대표님 지금 하시는 일 자체가 종교인처럼 숭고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저도 음식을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것을 가족을 위해서 만드는 것은 제가 정성을 다해 만들 수 있지만 이 음식을 돈을 받고 상품화해서 판다면 얼마만한 가치를 받아야지 내가 만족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던 적이 있다고 말을 하니까 그 대표님이 정말 공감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속내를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을 많이 이야기하면서 소통의 시간이 길게 느껴졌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대표님은 정말 한자리에서 이렇게 오래 하시는 거 너무나 대단하시다고, 건강을 위해서 어느 정도 하시고는 너무 길게 하면은 건강이 정말 염려될 정도라고, 실은 그분의 얼굴에서 여러 가지 세월의 흔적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처음 보는 분이 자기에게 그렇게 공감하면서 자기 입장을 이해해주고 하는 데서 참 감사함을 느낀다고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여성 의류 매장인데요. 그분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서요.
얼굴 모습에서 제가 그래서 좀 상세하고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다른 분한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이러이러한 부분을 좀 상세한 부분을 일러드리고 저와 연결이 됐을 때 어떤 특별한 혜택이 있는지를 제가 다른 어떤 분들 옆에 뒤에 앞에 많은 사업자가 있고 물건과 정보가 넘쳐나지만 왜 저랑 함께 했을 때 어떤 혜택이 주어진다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좀 약간 미심쩍은 듯이 아니면은 하고 싶은 듯이 저한테 그런 의미의 웃음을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저와 했을 때 대표님의 본업이 수익이 증대가 될 것이고 또 다른 가치가 느끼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서 그분이 신뢰를 조금 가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제가 지금 제품을 다 쓰고 있으니 나한테 더 한 세트를 좀 주시라고 해서 제가 아침부터 그분에게 그런 한 세트를 실은 판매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는 어학원 학원장님이었습니다. 어저께 약속 시간을 꼭 지켰는데 앞에 두 분을 만나는 바람에 한 20분쯤 늦었는데 그분이 시간을 재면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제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은 막연하게 사업 제안이라 해서 뭔가 궁금했다고 했습니다. 저의 명철을 보더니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자기 가정사 이야기를 꺼내 놓았습니다. 자기 어머니가 이런 사업을 큰 어떤 제휴산업을 하다가 주위에 피해를 많이 주고 자기까지도 피해를 주면서 끝에는 좋지 않는 상황으로 끝났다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렇지만 여러 가지 갖가지의 상황이 있지만은 경우에 따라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많은 변수와 변동성이 있다는 것을 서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도 그 부분에서는 좀 공감을 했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저 하는 사업만이 최고라는 것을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불확실성이라든가 변동의 경우의 수는 언제 어디서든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이해를 하고 서로 이제 공감을 하고 소통을 했기 때문에 그분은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좀 공감이 간 듯 하면서 저는 사업적인 어떤 관심은 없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미안하지만 저는 사업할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사업을 할 수는 없다. 그렇지만 내가 현장에서 여러 사람들, 여러 사업자들, 개인 사업자들의 데이터를 얻고 그분들의 고충을 얻고 이것 또한 제가 그분들의 마음을 읽어주고 서로 소통하는 것도 저도 사업 못지않게 좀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 뭐 여러 제품을 쓰고 있지만 내가 이 제품을 다 쓰고 나면은 한번 좀 고려해 보겠다는 그냥 좀 인사치레적인 말씀을 했지만 저는 그 말씀조차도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돈가스, 수제 돈가스를 만드는 집이었는데요. 제가 콜드콜로 만난 게 아니고 그거는 콜드 컨택이었습니다. 그분이 너무나 정갈하게 고기를 다듬고 만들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연신 핸드폰에서 흘러나오는 경매 같은 경매 중계방송 같은 걸 계속 들으면서 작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얼굴을 보니까 젊고 예쁘면서 얼굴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좀 부각을 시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본인이 돈가스를 튀기는 과정에서 자기 얼굴에 여러 가지 조금 잡티 같은 게 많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을 어떻게 해소할 부분을 저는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사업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분이 문제점을 스스로 질문하는 과정에서 그분 스스로 문제점을 말했기에 저는 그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좀 같이 연구해보고 제가 그 부분을 좀 완화하며 해결해 드릴 수 있다는 좀 확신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처음 만난 분인데 흔쾌히 내가 그러면은 오늘 현금으로 하겠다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아이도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같이 사용하겠다고 하면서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분 또 실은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던 분이었는데 또 부족한 부분을 제가 좀 아쉬운 점이나 아니면 만족한 점이나 좀 해결하고 싶은 부분 이런 것을 얘기하는 과정에서 그분이 터놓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부터 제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일상적인 이야기, 사업적인 이야기, 모든 해결하고 싶은 문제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그분의 니즈를 파악하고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 우리는 누구나 다 나를 필요로 하는사람이 기다리고 있다는 오늘 대표님의 말씀에서 저는 분명하게 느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필요로 하고 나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저는 작게나마 느끼는 하루였고요. 여러분들과 여러 자영업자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저의 역할이 조금이나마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끼는 하루였기 때문에 참 많이 뿌듯하고, 아, 그래, 내가 진정 그분들에게 무언가를 줄 수 있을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어떤 필요함이 있을까? 이런 거를 느꼈을 때 오늘 아침 10시부터 계속 어떤 행군을 한 것이 그렇게 피곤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저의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된다는 것은 참으로 좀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할 역할이 생겼고 내가 필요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저는 어디서나 누구에게 필요한 존재, 소중한 존재, 도움이 되는 존재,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